우리들의 큰 병부터 생활 질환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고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이죠. 오늘 노안과 돋보기란 주제로 원주 우리안과의 임종훈 원장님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임종훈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노안. 뭐 나이가 들면 차차 나타나는 시력 저하 증상이다. 여기까지만 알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 어떻게 <laughs> 얘기를 해주십니까?
네, 맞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점차 가까운 것을 볼 때 조절력이 떨어져서 작은 글씨나 사물을 보기가 힘들어지는 눈의 노화 현상을 말합니다.
예, 노안이 생기는 원인은 뭡니까?
예, 우리 눈은 가까운 것을 볼 때 카메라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라는 곳이 두꺼워지고 멀리 볼 때는 얇아지는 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는 딱딱해지고 탄력도 떨어지게 되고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모양체라는 그 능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예.
즉 쉽게 말해서 젊을 때는 수정체가 줄었다 늘었다를 잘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조절력이 감소하면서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게 잘 안 돼서 노안이 생기게 됩니다.
예. 보통 노안은 언제쯤 시작되는 걸로 봅니까?
네, 사람마다 시기의 차이는 있지만 보통 40대 중반에 가까이 보는 것이 침침해지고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그리고 50대에 들어설면서 노안은 빠르게 진행하는 양상을 보이고 이 시기에 조절력이 급격하게 저하됩니다.
네.
60대에는 조절력이 거의 바닥이 돼서 노안의 진행 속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요. 근데 최근에 뭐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노안이 빨리 오더라. 그러니까 노안 시기가 빨라지더라.
네.
뭐 중년에 오니까 중년안이라고 하던가요? 어때요? 실제로 환자들 만나보거나 진료해 보시면 이런 추세를 실감하세요?
네, 요즘에는 어릴 때부터 근거리 작업, 책도 많이 보고 컴퓨터 작업도 많이 하고 스마트폰 이런 영향 때문에 30대 후반에서도 노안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어떡해.
발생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근거리 작업 50분 정도 한다면 10분 정도는 이제 휴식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 아마 노안 증상이 안 오시는 분들은 도대체 노안은 어떻게 오는 거지? 어떻게 보이는 걸까?
네.
궁금해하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 증상을 좀 말씀해 볼까요?
예. 노안의 증상은 대표적으로 책을 읽을 때 눈이 피로하고 두통이 오고 조명이 어둡거나 작은 글자를 볼 때 흐려지고 바느질 같은 세밀한 작업에 어려움을 느끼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보려는 대상이 멀어질수록 눈이 편안하고 잘 보이게 됩니다.
아, 예. 지금 4370님이 노안 많이 서럽죠. 정말 어렸을 때부터 근시 안경을 꼈어요. 지금은 50대 초반인데요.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안경을 벗어보면 요즘 편해요. 이렇게 안경을 벗었다 썼다 해도 괜찮은가요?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네. 예, 맞습니다. 이제 근시인 사람들인 경우에 노안이 오면 안경을 벗으면 오히려 가까운 신문 글씨라든지 이런 게 잘 보이게 되는 게 이제 노안 증상이 맞는데요.
네.
썼다 벗었다 하는 거는 괜찮고 눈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가 않습니다. 예, 근시라는 게 원래 가까운 게 잘 보인다는 뜻인데 이제 노안이 왔을 때는 안경을 벗으면 가까운 게 잘 보이고 먼 곳을 볼 때 다시 안경을 껴야만 잘 보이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노안이 오면 말이죠. 야간 시력. 그러니까 야간 시력도 더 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관계가 있습니까?
네. 예, 야간에는 눈에 그 조리개 역할을 하는 홍채가 빛을 많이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홍채가 커지고 동공이 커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노안에서는 조절 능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는 시력 저하, 빛 번지는 현상이 더 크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노안은 근본적으로 치료가 불가능합니까?
요새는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동시에 잘 보이게끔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이용해서 노안을 교정하기도 합니다.
아, 다초점 인공수정체를라고 말씀하셨으면 수술을 하는 걸 말씀하시나요?
네. 네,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이제 특수 프리미엄 렌즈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제 가까운 곳도 잘 볼 수 있게 되는 이제 그런 렌즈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예. 노안 오는 걸 좀 늦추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설령 내가 지금 노안이라 하더라도 눈 관리를 좀 잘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자, 노안이 오는 거 일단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아쉽게도 노안 발생 자체를 막을 수는 없고요. 그러나 말씀하신 것처럼 생활 습관의 변화로 노안의 진행을 억제하는 것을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네.
눈과 사물의 거리를 한 30cm 정도로 유지를 하고 선글라스나 챙이 넓은 모자를 써서 직접적인 자외선 피하시고 녹황색 채소를 챙겨 드시는 것이 노안의 예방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어떤 분들은 노안이 올 때는 이제 돋보기의 도움을 받아라 그러는데 돋보기 사용 안 하시면 어떻게 노안이 더 악화될 수도 있나요?
네.
어때요?
돋보기를 안 쓴다고 해서 눈이 더 나빠지지는 않고 노안이 이제 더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까운 것을 볼 때 돋보기를 안 쓰면 조절이 과도하게 이제 피로를 해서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두통까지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예. 돋보기 어떻게 선택하는 게 좋습니까?
우선 안과 검진을 통해서 정확하게 눈에 이상이 있는지 노안에 의한 것인지 진단이 필요하고요. 만약 노안으로 진단된다면 이제 개개인에 맞는 조절력과 이제 적당한 도수를 맞춰서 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 벌써 시간이 다 가서요.
안경에 다초점 렌즈라는 거 있잖아요.
네, 예, 네.
다초점 렌즈 안경.
네.
누진 다초점 렌즈. 요거 사용하는 거 괜찮습니까?
이 렌즈를 적응하면 돋보기를 썼다 벗었다 하지 않아도 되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자칫 예민하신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좀 어지럽거나 두 개로 보인다거나 계단 오르내리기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적당하게 안경 처방해서 잘 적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라디오 종합병원 원주 우리안과의 임종훈 원장님과 함께 오늘은 노안에 대한 얘기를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